캠핑 가시다.
캠핑 가입시다. 반갑습니다. 아재 캠핑의 가까바지입니다.
답답해집니다.
인사해라.
너 어디 갔나?
니 인사해야지.
아, 해.
빨리 해라.
섭섭하십니다.
크게 해야지.
섭섭하십니다.
안 들린다. 오늘은 여기 밀양의 아이비 캠핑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희 이제 여름이 이미 여름이지.
여름인데 오늘 좀 선선하네.
그러니까 사실 여름 특집으로 해서 가볼 만한 캠핑장을 돌아다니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다른 그러니까 유튜버들도 이미 벌써 그런 뭐 주제로 해서 하긴 했는데 저희 사실 할 게 없어서 뭐 남들 하니까 해야죠.
깎고. 아, 좀 해. 섭섭하지. 오늘 캐릭터 빙의해가지고 섭섭하신가 보네.
남들 하니까 저희도 이제 하고, 저희가 일단 생각하는 여름에 가볼 만한 캠핑장, 여름에 캠핑 가지 마라 했는데 일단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고를 겁니다. 저희는 나무가 우거져서 낮에 와도 마치 밤인 것 같이 어두운 곳. 사실 이렇게 돼 있으면 타프도 필요 없어요, 사실은. 예, 비 올 때 말고는 필요가 없는데 일단은 기본 조건은 이렇게 나무가 울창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계곡. 이게 지금은 덥진 않은데 진짜 덥게 되면 이제 한 번씩 물에 뛰어 들어가겠죠. 계곡에. 계곡에서 이제 뭐 발 담그고 맥주 한 캔 딱 때리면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첫 번째로 여름 특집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캠핑장입니다. 아이비 캠핑장. 일 박에 평일에 얼마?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예. 조금 뭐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오천 원 까달라 했는데 못 들은 척 하시네. 아무도 없어가지고 까달라 했는데.
예, 일단 오늘 저희가 여기 지내면서 어, 어떤 캠핑장인지 일단 한번 둘러도 보고, 하기 전에 피칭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예. 오늘 타프는 없고요.
오늘 슬링핑 텐트입니다.
슬링핀 원업. 일단 저희 피칭은 끝났고요. 일단 한번 캠핑장을 쓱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평일이 돼 가지고 손님은 하나도 없고요. 저희가 피칭한 곳은 육 번 사이트. 여기 육 번 사이트거든요. 여기가 다가 아니라 공간이 더 있어요. 이쪽 옆에. 아마도 이 공간은 주차하는 공간 같습니다. 그러니까 텐트를 피칭하고 옆에 공간이, 여유 공간이 있는 것은 어, 가지고 온 차를, 차량을 아마 두기 위해서 공간이 여유가 있는 것 같거든요. 사이트 옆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여유가 있다. 그리고 사이트는 스무세 개 정도다. 보십시오. 쭉 한번 봐주세요.
사이트마다 나무가 빼곡합니다. 어떤 사이트 뭐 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삼 번까지 있는 사이트 중에 뭐 빠짐없이 전부 다 나무 밑에 그늘이 엄청나게 잘 돼 있고요. 이 부분이 이쪽에가 이제 아마 개수대거든요.
어, 지금 개수대가 있는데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온수가 있고 그쪽에 냉수가,
반대편에, 아, 여기는 뭐 안 적혀 있는데.
아, 오른쪽 레버를 돌리면,
아, 근데 여기 냉온수 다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레버를 돌리면 온수가 나온다는 얘기인 거구나.
다. 어, 어, 어. 온수는 다 나옵니다. 전부 다 여덟 개 다, 다 나오고. 어, 사, 상당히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이렇게
예.
음. 개수대 바로 옆에 이렇게 모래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는데, 사실 모래는 그렇게 잘 돼 있거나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집기류 같은 거, 애들 놀이 기구들도 아주 오랫동안 사용한 흔적이 있네요. 뭐 모래에서 있으니까 깨끗할 수는 없겠죠. 하여튼 이런 공간이 따로 있고.
백일 <laughs> 백오 킬로그램도 견디는 그네도 있고요. 괜찮지, 나무.
<laughs> 나무 계속
재밌네. 자, 지금 몇이라고요?
백칠십칠에 팔십오.
이 트램폴린 있는데 백칠십칠에 팔십오.
이 원래 어른이 타면, 아니, 아니 어른이 타면, 어른이 타면 안 된다고 돼 있을 건데.
아, 한 구십 나올 것 같은데. 아, 어른이 타면 안 된다고는 안 돼 있어.
아, 그래?
이 칠 세 이하는 보호자랑 같이 타야 되겠어.
결혼 못한 사람은 타도 된다나?
그렇지. 한번 여기, 어, 그렇지.
끝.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화롯대를 씻을 수 있는 화롯대 세척장도 있고, 샤워장. 아, 그쪽 여자다.
음.
네, 화장실. 뭐 일반적입니다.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오래되긴 했는데 깔끔합니다. 어.
일단 샤워장도 봤는데 샤워기 두 개 있고요. 두 사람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뭐 전반적으로 다 이게 신설 캠핑장하고는 비교가 됩니다. 이게 더럽지만 않을 뿐이지 막 좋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픽한 이유는 오로지 하나, 나무 그늘, 여름에 나무 그늘, 그거 하나 보고 오늘 여기 캠핑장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구조가 되게 단순한 것도 되게 마음에 들어.
어, 어,
그냥 어, 삥 둘러서 이렇게 딱 있고, 화장실 있고, 개수대 있고,
음, 음. 그리고
끝.
아까 봤잖아. 찍고 있어?
여기 이제 입구고 보시면은 이제 오늘은 지금 영업을 안 하고 계시는데 입구에 보면은 매점도 따로 있고 탁구장도 있다는데 뭐 그죠, 그것까지는 볼 필요가 있겠습니까? 예, 일단 전반적인 캠핑장의 느낌은 이렇습니다.
개 두 마리. 시바?
심하게 맞아?
시바 한 마리? 시바 맞나? 둘이 사귀어?
이제 우리 뭐 먹나? 메뉴가 뭐야?
후, 뜻갈비. 오뚜기 돼, 오뚜기.
오,
스테이크다, 거의.
진짜네. 함박 같다, 이.
어, 한박.
We don't need a destination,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 Mm-hmm. Over fields and through the country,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us.
그래 안 나네.
Mm-hmm. Over the rainbow. If we hold tight, we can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d wait. Grab sunglasses and the atlas, we can prove we're smarter than a phone. Mm-hmm. Let's go where there's no reception, see if we can make it on our own.
맞아. 너의 크나큰 눈망울에 건배.
아, 씨, 개소리를 많이 배워가지고.
아우.
너의 커다란 눈동자에 건배 아이가?
<laughs> 내 뭐라 눈망울에 했나?
어, 씨발 너의 크나큰 눈, 눈, 눈망울에?
눈망울. 너의 눈망울.
어, 똑바로 해야지. 아.
눈, 너의 눈
너의 커다란 턱주구라에 건배.
건배. 쭉박 날리뿐다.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
아.
맛평가라고? 근데 이 떡갈비가 이런 큰 게 없거든요. 마트에 거의 없어요. 한 이만하게 한 입짜리밖에 없는데 어쩌다가 찾았는데 어디서 찾았지? 한국에서 찾았나? 아, 근데 이게 진짜 대박이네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역시 오뚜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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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먹어, 먹어. 오늘 계속 가까비가, 가깝 아재가 안 보였었는데 지금 몸이 너무 아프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오늘 원래 그 게임 같은 것도 준비하고 했는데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오늘 진짜 너무 몸이 안 좋습니다.
We don't need a destination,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
오늘 심하게.